여러분 안녕하세요. 미국 애리조나주의 차순영입니다. 어, 오늘은 미국의 금요일이자 Valentine's Day입니다. 어, 그래서 저도 아침 일찍이 어, 나가서 브런치 먹고 외출하고 들어왔는데 저녁 먹기에는 시간이 이르고 어, 점심 또 어, 차려 먹기에는 시간이 너무 늦어서 간단하게 새참처럼 비빔국수 해 먹으려고 지금 준비하고 이렇게 영상으로 잠깐 찍어봅니다. 음, 보통 비빔국수는 거의 어, 비슷한 방법으로 다 해서 드시죠. 뭐 김치도 넣고 다른 야채 있으면 야채 다 넣으시고 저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오늘 제가 하는 게 뭐 특별한 그 방법이 있어서 올려드리는 게 아니고 저도 이렇게 해서 오늘 비빔국수 점심으로 먹습니다 해서 이렇게 잠깐 보여드리려고 올리는 겁니다. 그러면 오늘 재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비빔국수의 주재료 국수입니다. 국수 이렇게 삶아서 가져왔고, 그 다음에 저는 여기 들어가는 요 국물 소스를 고추장 같은 거 안 풀어요. 그냥 김치 국물에다가 뭐 간장, 진간장 조금 풀고 그 다음 참기름하고 설탕 조금 넣어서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냥 요걸로 아주 개운하게 그냥 이렇게 무쳐요. 무친 다음에 음, 다른 걸 여기다 야채를 넣지 않고 저는 어, 국수 비빈 거 위에다가 이렇게 고명같이 얹거든요. 그래서 오늘 고명으로는 아, 오, 어, 콩나물을 제가 이렇게 좀 이렇게 삶아놨습니다. 콩나물 삶아서 얹을 거고, 또 오이, 오이 빠지면 안 되죠. 그리고 오늘 주가 김치 비빔국수라 김치를 송송 쓸어서 이렇게 참기름하고 음, 깨소금하고 조금 넣고 이렇게 조물조물 묻혀놨어요. 그리고 계란 이렇게 삶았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국물로 올라갈 거예요. 그러면 오늘 국수 하는 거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설탕이 아직 다 안 녹았나 보네요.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이렇게 묻혀주시기만 하면 돼요. 요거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그냥 살살살살 이렇게 묻혀주시면 끝났습니다. <laughs> 끝났습니다. 김치 국물에다가 간장 조금 넣으시고 설탕 조금 넣으시고 참기름 넣으시고, 근데 마늘 넣고 싶으시면 마늘 넣으셔도 돼요. 근데 저는 아, 마늘은 생략했습니다. 왜냐하면 김치에 이미 다 기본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어, 김치 비빔국수가 벌써 이렇게 다 끝났습니다. 오, 이렇게 해서 예쁘게 이렇게 담아서 살살 여기다 김치 얹고, 그 다음에 오이 얹고, 그 다음에 콩나물, 콩나물도 이렇게 얹고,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다 계란 이렇게 얹어주시면 오늘 김치국수 다 끝났어요. 정말 간단하죠. 이렇게 간단하게 해서 드세, 간단하게 해서 드셔야지 자꾸 어렵게 하면은 잘 안 해먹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깨만 위에다가 이렇게 깨소금만 살살살살 조금 이렇게 껴주시면 오늘의 김치국수 다 완성됐습니다. 여러분 보이시나요? 이렇게 해서 어, 다른 소스도 필요 없습니다. 그냥 김치 국물에 어, 간장 음, 섞으시고 설탕 조금 섞으시고 참기름 섞으시고 이렇게 해서 조물조물 비벼주세요. 그 다음에 삶아놓은 어, 콩나물하고 또 여기 김치 무쳐놨던 김치하고 그 다음에 여기 오이 채쳐놨던 거, 그 다음에 깨소금 좀 뿌려주었고, 여기 또 오늘의 주인공, 아, 계란이 지금 여기 파묻혔네요. 계란 이렇게 넣어서 드시면 아주 맛있을 거예요. 왜냐면 어, 기본간이 이 소스로 되어 있기 때문에 드시면서 이렇게 국물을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같이 섞어서 드시는 맛이 각각 다를 거예요. 한 번은 드실 때 콩나물을 같이 이렇게 살살살 비벼서 드셔보시고, 또 한 번은 오이하고 이렇게 살살살 비벼서 또 한 번 드셔보시고, 또 한 번은 김치에다가 이렇게 젓가락으로 국수 드셔가지고 또 살살 해서 비벼서 드셔보시고, 그러면 각각의 다른 맛이에요. 그렇게 세 번 다 드시면은 그 다음에 다 섞어서 드세요. 그러면 또 이 세 가지의 그 조화가 아주 맛있게 이루어져서 더 맛있는 비빔국수가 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맛있는 비빔국수를 어, 간단한 점심 이렇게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 아직도 우한 폐렴으로 음, 많이 힘들어 하시고 고생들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각별히 위생관리 잘 하시고, 그리고 나갔다 오시면 손 꼭 닦으시고 마스크 꼭 하고 다니시고, 될 수 있으면 다니시지 마세요. 사람 많은 곳에 가면은 좋지 않잖아요. 네. 그래서 오늘 차순영의 뚝딱 요리 이렇게 간단한 비빔국수를 여러분들께 인사드렸습니다. 다음, 다음에 저도 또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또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제 영상이 좋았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 즐거운 날 되십시오. 안녕히 계세요. 애리조나에서 차순영 인사드립니다.